올해는 경험 삼아 시험 보고 내년에 붙어야지. 자, 그래서 내년에 시험 보고 떨어지면 여러분 기회를 잃어서 또 일 차부터 보셔야 합니다. 이런 느슨한 생각으로 자격증 시험에 도전하시면 절대 합격하실 수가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생각하는 기계안전 마침표입니다. 오늘을 기점으로 산업안전지도사 이 차 시험까지는 약 칠십 일이 남았습니다. 지금 교재를 구매하신 분들 또는 기존에 학습에 손을 놓고 있다가 오늘부터 시작하시는 분들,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제가 단기 합격할 수 있도록 효율적인 학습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이 회 속독하기. 본 교재는 기출문제와 예상문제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교재를 받으면 전체 이 회 정도 빠르게 읽어보면서 문제 구성, 패턴, 유형 등을 눈에 익히셔야 됩니다. 둘째는 별표 친 것을 먼저 학습하자. 단기 합격을 이루기 위해서는 지금은 선택과 집중이 필요할 때예요. 문제마다 좌측 상단에 별표가 기재되어 있거든요. 백팔십 개 중에서 약 백십오 개가 대상이 되며 반드시 별표 친 것을 먼저 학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그 외의 문제 학습하기. 별표 친 것을 모두 학습을 했다면 그 다음은 별표가 기재되지 않은 문제를 학습해야 합니다. 조금 더 많은 물고기를 잡기 위해서 큰 투망을 던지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시간적 여유가 안 되는 분들은 어쩔 수 없지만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그 외의 문제도 꼭 보시길 바랄게요. 다만 문제 육십사 번에서 백이십 번 중에서 별표가 기재되지 않은 것은 조금 힘을 좀 빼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문제 육십오 번은 당시 출제 오류가 있었던 문제이기 때문에 요건 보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넷째, 절반 정도 암기하자. 문제마다 답안의 암기량이 많은 것과 적은 것이 있습니다. 짧은 시간 모두 암기하기가 부담스럽다면 절반 정도만 암기해 보시자고요. 예를 들어 문제 오 번에 답 일 번 설계 및 계획 단계에서의 방호조치 열 가지의 답안이 있다면 여기서 절반인 다섯 개만 암기해 보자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간적 여유가 된다면 그때 추가로 암기하는 방법으로 빠르게 여러분들이 진도를 나간 다음에 그리고 시간적 여유가 있을 때 추가로 암기를 해주시는 것이 아무래도 부담도 좀 덜고 학습 속도도 탄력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법령은 가급적 모두 암기해 주시길 바랄게요. 다섯째, 생략이 가능하다. 본 교재는 서브노트입니다. 나만의 서브노트를 만들어서 효과적으로 학습하면 좋겠지만 지금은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 과정은 생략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또한 몇몇 문제에 개요와 그림, 또 법적 근거 등이 첨부되어 있습니다. 어, 이것은 개념과 이해를 돕기 위해 첨부한 것이니까 실제 답안을 작성하실 땐 작성 안 하셔도 되고요. 실제 시험에서 주어진 문제에 명확한 답만 쓰면 점수가 나옵니다. 즉, 우리에게 지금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교재의 답안을 그대로 활용하도록 하고 어, 답만 쓸 수 있도록 해보시자는 거예요. 여섯째, 이해하고 암기하기. 교재 내용을 어느 정도 이해했다면 빨리 암기 단계에 돌입하셔야 합니다. 만약 교재 내용이 이해가 안 돼서 조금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이번에 생각하는 기계안전에서 출시한 인강을 시청하는 것도 고려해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느 인강처럼 뭐 장황하게 길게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컴팩트하게 그림과 영상으로 구성이 돼서 백팔십 개의 모든 문제를 다 풀어드렸으니까요. 한번 보고 암기하면 예, 학습 속도가 굉장히 탄력을 받게 되실 겁니다. 어, 지도사 이 차는 일 차와 다르게 단답형 다섯 문제, 논술형 세 문제를 제한된 시간에 쓰는 시험입니다. 그래서 머리로 입으로 학습하는 것이 아닌 손으로 학습해야 합니다. 제 블로그에서 어, 답안지가 업로드되어 있으니까 다운을 받아서 어, 프린트해서 계속 써보고 암기하는 그런 지금 학습이 필요하다는 거죠. 이제 이 차 시험까지 칠십 일 남았습니다. 시간은 공평하게도 누구에게나 똑같이 주어집니다. 그런데 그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누구에게는 칠십 일이 될 수도 있고 누구에게는 칠십 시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 차를 막 시작하신 분은 시간을 더 투자하셔야 해요. 통상 주중 세 시간 이상, 주말 여덟 시간 이상씩 할애해야 합니다. 일 차 시험 합격률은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이 차 시험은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절반이나 확률이 떨어지게 되거든요. 만만하게 보실 시험이 아니라는 거죠. 올해는 경험 삼아 시험 보고 내년에 붙어야지. 자, 그래서 내년에 시험 보고 떨어지면 여러분 기회를 잃어서 또 일 차부터 보셔야 합니다. 이런 느슨한 생각으로 자격증 시험에 도전하시면 절대 합격하실 수가 없습니다. 자격증 시험은 단기에 끝장내야 합니다. 길게 끌면 끌수록 타협하기 쉬운 게 이 시험이라는 거죠. 그래서 두 달간 내가 주어진 시간은 정말 끝장내겠다는 마음으로 독하게 마음먹고 시작하셔야 해요. 여러분 일 차도 어렵게 합격하셨잖아요. 예, 그러면 이 기회를 잃게 된다면 너무 억울하지 않을까요? 그래도 너무 다행스러운 것은 지도사 이 차 시험은 계산 및 응용 능력을 요하는 시험이 아닙니다. 사실 암기와의 싸움이고 암기한 것을 시간 내에 잘 적어낸다면 합격하는 시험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 아, 교재 학습 방법을 잘 이해하시고 두 달간 바짝 시간을 투자하신다면 합격이 가능하기 때문에 오늘부터라도 독하게 마음먹고 두 달간 노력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두 달이면 충분히 합격 가능합니다.